아, <clears throat> 노조입니다. 화면에 대축선 안 되나? 보통 포이라 가지고. 아, 오늘은 저 일요일입니다. 오늘이 며칠이고, 아, 오늘이 십월 달은 다 갔고 십일월 오늘이 삼 일인가 되나? 예, 오늘 그 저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이고 오늘 그 오토바이 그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수리 내역은 뭐냐면, 아, 이 깜빡이가 다 나갔습니다. 앞에 하고 뒤에 하고. 이게 제가 그때 한, 이제 한 삼 년 됐나? 이게 제가 중고로 전에 그 팔백만 원인가 줬는데 <laughs> 예, 오토바이 잘못 샀습니다. 예, 오토바이를 잘못 사서 그 <clears throat> 전주가 이거 전기에 손을 많이 댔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아, 그거 뭐고 깜빡이가 전부 다 나가서 지난번에 앞번에 이걸 뜯어 보니까 <clears throat> 아, 이 카울 분리하는 법부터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아, 요거도 안 풀어도 됩니다. 제가 볼트 잘못 풀었습니다. 이 앞카울 여기, 여기에 보면 요 이쪽 오른쪽 우측 카울 분리할 때는 볼트를 뭐뭐 푸냐면 <clears throat> 그냥 그 <laughs> 이거 위에 거 이걸, 이걸 빼야 됩니다. 이거, 이거, 이걸 떼야 되는데 요거는 여기 풀고 뭐 여기 풀고 해가지고 이, 이거 저거 뭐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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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이거 안쪽 그 상판이죠. 요거 두 개, 두 개만 풀고 당기려면 빠집니다. 예, 이거 뺄 때 잘 빼야 됩니다. 요 부분, 그러니까 요 부분 살짝 들어 올리고 요 볼트 풀고 요 부분 들어 올리고 여기도 살짝 들고 여기 살짝 들고 난 다음에 뒤로 이렇게 싹 빼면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우측 카울 분리할 때는 이제 요 안쪽에, 요 안쪽에, 요 안쪽에 피스가 지금 요 카메라 잘 안 보일 건데 요 밑에 건 풀 필요 없습니다. 이 카메라가 말로 어, 요 밑에 거는 풀 필요 없고 요거 하나 둘 셋 상자. 이 카메라가 왜 안 찍혀 이거? 하여튼간에 여기, 여기 보면 안쪽에 여기 하나 둘 셋 여기만 세 개만 풀면 됩니다. 세 개만 풀고 <clears throat> 이 사이드 카울을 이 뽑는 게 중요한데, 이 뽑는 게 중요한데 여기 눌려져 있고 여기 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눌려져 있는데 이게 바깥쪽으로 당기면 됩니다. 이렇게 끄집어내면 되는데 문제는 여, 여, 여기 이거 플라스틱 걸쇠가 여기 있고 이 동호 형님이 가르쳐 주던데 앞쪽에 여기도 걸려 있습니다. 여기도 걸려 있고 그렇기 때문에 다 드러내고 여기 당기고 여기 당기고 여기 당기고, 아, 카메라에 지랄이네. 여기 당기고 여기 당기고 여기 당기고 판을 약간 들은 다음에 앞쪽으로 약간 밀어 갖고 이렇게 빼야 됩니다. 약간 이렇게 밀어 갖고 빼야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전기적 하자, 이게 그 혼다 이 정품 그, 그 인테그라 깜빡이 릴레이입니다. 예. 이수바, 예, 이 정품입니다. 이건 이게 나갔습니다. 이 릴레이가. 릴레이가 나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안 나갔을 수도 있습니다. 임마가 전주가 전기 작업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잘라가지고 이 선도 지금 제가 다시 메꾸라 시키고 이 노란 선을 두 개 빼가지고 이 집단에 전기 좀 만지는 그 센터인지 모르겠지만 이 전기를 빼갖고 이 릴레이가 나가니까 이 밖에다가 사제 릴레이를 붙여놨습니다. 예, 이거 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릴레이를 꼽으니까 이거는 이, 이 제 거는 또 이거 그겁니다. 정품은 아닙니다. 이거 알리발입니다. 근데 똑같이 생긴 거 구해서 꼽았는데 핀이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 메꾸라 시킨 선도 다시 메, 그, 이거 따낸 선도 다시 메꾸라고 하고 이것도 두 개 다시 직, 직체결 할 겁니다. 예, 이것도. 그래가지고 릴레이를 이렇게 하니까 이제 깜빡이가 정상적으로 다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게 전주가 이 전기를 많이 손대는 오토바이는 사면 안 됩니다. 이거 저는 그냥 막 연하게 그냥 타면 고치면서 타면 되고, 안 되면 또 앞에 친구가 센터를 해서 센터가 여면 되지만 깜빡이 릴레이 여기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걸려 있었나? 예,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입니다. 그래가지고 했는데 하여튼간에 이거 전기 많이 된 오토바이는 사면 안 됩니다. 이 내 거는 전기를 많이 손댔습니다. 저 뒤에 엘이디도 다 잘라내 가지고 다 잘랐습니다. 얼마 전에 예, 누가 신고해 가지고 다 잘라내고 이 전기를 많이 손댔습니다. 그리고 하여튼 이렇게 해서 오사마리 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게 이 단선을 시켜가 선을 두 개 따 놓으니까 이 정상적인 릴레이를 꼽아도 깜빡이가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다시 옛날 그 선이 올려 가지고 원래 원선이 갖다 붙이니까 릴레이가 들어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추가 영상입니다. 이 지치 릴레이를 꼽았는데 지금도 불이 들어옵니다. 임마가 이거 단선 시켜 가지고 밖에 릴레이를 뺐던데 이게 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야, 이거 진짜 전기 작업을 개 진짜 작같이 해놨네요. 이 지치 릴레이도 불이 들어옵니다. 저 사제 저거 안 꼽아도. 예. 야, 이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습니까? 하여튼 정상 작동이 함으로 지껏 쓰겠습니다. 나중에 또 릴레이 나가면 지껏 쓰고. 야, 이 지난번에 한번 뜯어갖고 자세히 볼 거로, 씨. 배선을 안 보고 덮었대만아 이중 삼중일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 그 제자리에다가 여기 케이스 고무실 다시 원복시켜 가지고 선 체결하고 대비 약간 감아 고무실 못, 못 빠져나오게 해가지고 물 안 들어가게 해가지고 이 재체결 했습니다. 야, 이 새끼들 이거 전기 이거 막 따가지고 이 개놈 새끼들 이거 정비 개 작같이 해가지고 이거 일단 오사마리 쳤습니다. 아, 이 새끼들 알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